안녕하세요. 스틸병마와 싸우고 있는 자입니다. 이제 수술한 지 한 달이 지나서 5주, 6주 돼가고 있습니다. 걷는 것은 아무런 이상 없고 붓기도 다 빠져서 이제 다리 굽히는 것도 잘 되고 잘 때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잘 수도 있고 아직 조금 남아있긴 한데 아주 아주 좋습니다. 그저께부터는 양말도 혼자서 <laughs> 신었습니다. 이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빠르지 않습니다. 회복 속도 빠르지 않고 정상적이었을 때에 비하면 정말 말도 안 되는 <laughs> 상황이지만 그래도 조금 조금 하루하루 다르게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. 지지난주에 몸이 너무 안 좋고 기운을 못 차릴 정도로 너무 힘들어서 한의원 가서 약을 한 재? 한 첩? 아무튼 좋았습니다. 좋아서 먹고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. 거기다가 보양식을 원래 먹으면 안 되는 건데 보양식을 좀 조금씩 먹고 있습니다. <laughs> 너무 진짜 기운이 없어가지고 먹었더니 이제 기운이 좀 나서 이렇게 또 인사를 좀 드립니다. 스틸시병도 그렇고 고관절 수술도 그렇고 그저께부터는 그래서 2km씩 다시 걷고 있습니다. 여름이라 그런지 지난번엔 겨울에 했고 이번엔 <laughs> 여름에 했는데 여름이 진짜 4배는 더 힘든 것 같습니다. 엄청 힘드네요. <laughs> 그래도 또 그러려니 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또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의 힘을 입어서 잘 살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, 이제 정말 더위의 끝인 것 같습니다. 이번 주 지나면 이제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 너무너무 덥습니다. <laughs> 대한민국이 이 정도 더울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이쪽 북방기지도 덥습니다. 아침 저녁은 조금 좀 난데 낮에는 여기도 35도, 36도, 지난번 38도까지 온도계 나오는 거 보니까 대한민국 전체가 지금 다 이렇습니다. 엄청 더울 때 짜증들 막 내지 마시고 조금 더 이렇게 주위를 돌아보면서 <laughs> 나누고 베풀고 또 조금은 이해하는 마음으로 또 너그러운 마음으로 살아가면 8월 한 달도 훅 지나갈 것 같습니다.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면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